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차빠티비입니다. 오늘은 카니발 차량이고요. 뒤핸다 덴트 복원입니다. 이렇게 일자성으로 이제 문콕 테러를 당했는데요. 문콕 치고는 많이 커요. 그리고 중요한 건 크기도 큰데 이미 칠이 터졌어요. 보시면 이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일자로 PPF 필름 바로 오른쪽으로 보시면 여기 이렇게 칠이 여기 터졌어요. 안쪽이 터졌는데 이거는 도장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그래도 자기는 <clears throat> 차주분은 그냥 덴트 복원으로 해서 타고 다니겠다 하셔서 덴트 복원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통 엣지 필름을 카니발 같은 차량은 이게 슬라이딩 도어이기 때문에 뒷도어가 여기다가도 원래 엣지 필름 안 붙여요. 여기 문콕을 할 일이 없기 때문에. 근데 이 차량은 여기 붙어 있어요. 보시면 어디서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를 붙여놔 가지고 여기도 돼 있긴 한데 지금 여기 칠이 터진 부분, 요 부분이 터치업을 해도 아마 여기 녹이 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작업이 다 끝난 다음에는 여기다가도 요 라인에다가도 PPF 필름을 제가 붙여드릴 예정입니다. 예, 여기다 붙이시는 분은 아마 아무도 안 계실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녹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붙여드릴 생각입니다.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뒤 휀더 글루덴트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